오늘 협약은 영천 마늘 산업의 생산, 가공, 유통, 소비 전반에 있어 민관, 농협이 긴밀히 협력해서 시너지 효과를 창출하는 모범 사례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우리 영천 마늘이 전국적으로 경쟁력을 갖춘 농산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다양한 융복합 사업을 지속 발굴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영천마늘 농촌 융복합 사업 추진단, 화산농협 그리고 스타코가 함께하는 엠오유 체결식 사회를 맡은 영천마늘 농촌 융복합 사업단 사무원 임현우라고 합니다.
또 반갑습니다. 앞으로 영천 마늘이 또 상생 발전할 수 있도록 오늘 협약식 계기로 해서 많은 협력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저희 농협으로 봤을 경우에는 참 이런 좋은 기회를 주셔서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시에서 또 좀 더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고, 또 스타코 우리 대표님 많이 좀 팔으셔가지고 영천 마늘이 좀 전국으로 좀 더 많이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천 마늘 불고기 피자로 인해서 영천 마늘 어, 수급에 관련해서 저희가 이제 엠오유 체결을 오늘 하는데요. 어, 우리 영천 스타코에서 이제 할 수 있는 우리 영천 마늘 불고기 피자 외에 지금 떡볶이도 있거든요. 어, 물론 소스, 뭐 소량에 들어가 있지만 영천 마늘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좀 홍보도 많이 하고 또 그 외에 뭐 다른 몇 가지를 또 개발하려고 합니다.
영천마늘 농촌 융복합 사업 추진단, 화산농협 그리고 스타코는 영천의 우수한 마늘을 활용하여 마늘 가공산업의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상호협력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영천마늘 농촌 융복합 사업 추진단은 관내에서 생산되는 영천 마늘을 활용한 마늘피자의 홍보 및 육성을 위해 다양한 사업에 협조하고, 화산농협 협동조합은 영천시에서 생산된 마늘을 스타코에 안정적으로 공급하여 영천 마늘피자의 생산에 적극적으로 협력하며, 스타코는 영천 마늘피자를 생산하고 소비자에게 유통하기 위해서 노력하며 영천 마늘 브랜드의 홍보와 마늘 가공식품 유통 활성화에 적극 협력한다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께서는 협약서에 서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박수 한번 치고 옆에서 파이팅 한번 해주시고 파이팅!
셋.
영천 벼랑마늘!
화이팅!